안녕하세요. 오성 육성합성 좋은 걸로 부탁드려요. 공주병. <laughs> 산악이들 기원 모집합니다. 챌린저 이상 난 뚫기 충만하다는 사람. <gasps> 헉! 엄청 많은데? 엄청 많은데? <gasps> 엄청 많은데? 아, 장난치면 안 되겠다. 제대로 해야겠다, 이런 거는. 아, 이렇게 또 열심히 농사하신 거는 또 제대로, 제가 제대로 해야죠. 뭐 갖고 싶어요? 저요? 얼굴이요? 사람같이 생겼어요. 내 얼굴 보고 그린 거, 그림 있잖아. 대량 대리, 대량 파괴? 이쁜 여자, 제이크요? 아, 근데 제이크 또 잘 뽑아요. 제이크 제가 요즘 맨날 뽑았거든요? 기다려봐요. 백각. 제가 요즘 제이크 맨날 뽑았어요, 진짜. 두 번째 갑니다. 리! 오, 게이득? 얘에다가 카린 올리면 린이 나와요. 제이크, 제이크, 아, 린, 린! 실비아. 소희랑 풍년이 갈게요. 카린, 카. 빼야지. 아, 카린 얘기하니까 카린 나오네. 요 동물들을 제가 사람으로 만들겠습니다. 제이크로 만들어 드릴게요. 제이크. 제이크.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아, 제이크 안 나오네. 아, 진짜. 미안해요. 제이크 못 줘서. 아, 진짜 개밉다. 그러니까. 팔까요? <laughs> 아, 왜요? 플로님 왜? 나 왜? 팔까요? 나 왜 바뀌었어요? 또 왜? 아, 광풍님 엄청 미안해요. 기업, 헉! 기업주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네요. 이정. 제이크만 빼고 나오네. 세라 알리 갈게요. 미녀와 야수 갑니다. 미녀와 야수 갑니다. 소교. 아, 맞아. 말 안 하고 팔았어야 되는데.
갑니다. 제이크만 빼고 <laughs> 나오네. 제이크! 제, 제, 갈크. 같은 젠데 왜 제이크만 안 나와? 이거 갈게요. 같은 젠데 왜 제이크만 안 나오지? 제이크. 아! 아, 진짜. 아, 빡침. 또 이런 식으로 사람 약 올리네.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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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크! 대갈크. 네, 요 괴물들을 사람으로 또 만들어주겠습니다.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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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일이랑 알리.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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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드 컨텐츠가 공성 길드전 이런 거예요. 아, 진짜. 화면이 가득 차네, 얘네 합성하니까. 제이크! 제이크! 아, 진짜. 각이다. 제갈량 둘, 관우 둘, 여포. 그치? 그치? 아니야? 이제 여포 나올 차례 아니야? 그쵸? 뭘 좋으냐? 왜 그래? 이거 외가님한테 받은 노래 틀고 하면 여포 나온댔어요. 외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외가님 주신 노래인데 이거 하고 하면 여포 나온다고 줬는데? 여기 있다. 외가님 이거 틀고 합성하면 여포 나온다고 줬어요, 이거. 갑시다, 여포, 여포, 여포. 좋으니 뭐야, 여포지. 여포 나올 거야. 외가님을 믿읍시다, 우리. 아, 리 삼십사 축하드립니다. 리 삼십사 축하드려요. 있어봐. 딴 노래 틀어보자. 내가 좋아하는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어디 갔어? 요거 들어봅시다. 갑시다. 노래랑 잘 어울린다고요? 대리 중이에요.
아, 백각 또 나와? 도라에몽님 저희 길드분이세요. 아직 몇 개 안 남았어. 큰일 났다. 제발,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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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 건수만 나와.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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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아, 진짜 제이크. 아, 나의 기도가 부족했나 보다. <clears throat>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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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게이득! 룩 축하드립니다. 게이득이네요. 야, 관우 삼십사! 바로 만들어드렸고요. 뭐야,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캐리. 이야. 아, 분해하고 초월해달라고요? 분해하고 초월해달라고요? 분해하고 초월해달라고요? 어? 진짜? 진짜 분해하고 초월하라고? 아니야. 토파즈 아까워요. 하지마, 그런 거. 토, 어, 뭐야.